아, 한 번 남았다. 오케이! 야, 이러면 졸업이잖아. 이러면 졸업이잖아. 이게 왜 주작이야 이게. 다 이렇게 뜨는 거잖아. 뭐, 씨. 형 바본지 아냐? 자, 여러분들, 제가 사실 어제 비밀리에 무기를 하나 질렀습니다. 아, 나 진짜 어제 이거 공개 안 하려 그랬는데 비밀리에 무기 하나를 질렀어요. 이제 사실상 졸업 무기 아닐까 싶습니다. 아, 근데 심, 여기서 나 오자마자 영웅템 하나 먹었다 형들. 영웅 장비 컬렉이 생겼어 이제. 요번 업데이트에 영웅 장비 컬렉이 생겼거든? 근데 생각보다 영웅 장비가 좋아. 생각보다 컬렉이 좋아. 그래서 한동안은 영웅템 먹는 거 다 박으려고 나는 지금. 어, 나는 이거 한동안 다 박을 생각이야. 야, 오늘 그러면 이거 보자. 코어링크를 지금 보면 암호확장 패널하고 퓨전 리액터는 영웅템을 녹이는 거고, 암호확장은 몹을 잡아야 올릴 수 있는 거야. 예측연산 모듈 이거는 제작이 가능해. 와, 오늘 만약에 로버 전설 한 장만 나와주면은 바로 그건데, 그지? 와, 야, 우리 이렇게 많이 질렀어? 어, 뭐야? 아, 여기 있다. 십삼. 이거 맞지? 십삼. 야, 보스템이 두 개네. 많이도 질렀다. 십삼. 이십삼만 팔천팔백. 야, 나머지 템 끼면은 어마무시 하겠는데? 야, 몹 잡는 속도 봐라. 금봐라. 야, 몹 잡는 속도 봐라 동생아. 야, 좋다 좋다. 십삼 무기 값어치 한다. 야, 이십사만 원 찍겠다 이번 전투력, 그지? 그럼 오늘 이게 지금 어찌됐든 간에 코어링크가 좀 중요한 거잖아. 야, 근데 새로운 맵 나오니까 뭔가 재밌다. 경험치도 존나 좋아 여기 형들. 경험치도 나쁘지 않아. 칠만씩 줘. 몹이 막 그렇게 센 건 나 못 느끼겠고 솔직하게. 요번 맵 되게 잘 뽑은 것 같은데? 이야, 요번에 뽑기 씨. 야, 이 형들 야무지게 좋네. 야, 이거 해야 되는 거 아니냐? 야, 다른 거 할 게 아니라 이걸 해야지. 전설 메모리 칩이야 지금. 야, 무조건 뽑기지. 자, 여러분들 여기서 십 퍼센트의 확률로 영웅전설 소환권 선택 상자 나옵니다. 이거 진짜 많이 나오길 바래봅니다. 예, 좀 많이 나오길 바래봅니다 진짜. 오케이! 와, 잘 나왔다. 이건 몰라. 봐야 돼. 끝까지 봐야 돼. 이러고도 저번에 성공한 적 있잖아 우리, 그지? 이러고 전설 올라간 적 있다고. 오, 뭐야 뭐야 뭐야! 이 퍼센트! 어림없다. 이러는데 나 기대도 안 해 사실. 그래? 자연산만 나와줘라.
어림없는 소리.
어, 뭐야? 어, 뭐야 이거 뭐야? 야, 이거 뭐야? 이번 건 좀 빠르다? 뭐냐 이거? 설마. 어? 와 씨!
전설이 영 점 영영이 퍼센트라 영웅은 영 점 이 퍼센트. 어, 잘 나왔네. 영웅 잘 나왔다, 그지? 이 정도면 영웅 잘 나온 편이긴 해. 오, 야, 전설 로보도 천장까지 받았다. 야, 금봐라. 야, 천장을, 야, 세 번을, 뭐야. 야, 전설 로보 천장 받았는데? 어, 영웅 로보도 두 장 받았고. 전설 로보 중복 나와라, 그냥 시원하게. 시원하게 중복 나와라. 시원하게 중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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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중복. 한 방에 가자. The Game of Death 한 방에. 그렇지, 한 방. 아, 사트. 야, 사트면 이거 가능성 좀 있긴 한데, 그지? 제발 한 마리만 주세요. 한 마리만. 진짜 넷마블 형님들 보고 계시다면 딱 한 마리만 주십시오. 왜냐면 신화 도전이라도 좀 할 수 있게 해주세요. 이런 식으로 제발 이렇게 좀 이러지 마시고 제발. 아, 진짜 전설 한 장만 주세요. 진짜 제발 부탁드립니다. 진짜 넷마블 형님들 저 진짜 열심히 하는 거 진짜 알고 계시잖아요. 누구보다 진짜 더 잘 아시잖아요. 십이 퍼센트예요. 진짜 번쩍! 아, 제발. 아, 이러지 말고. 아, 진짜 주세요. 한 장만. 제발. 오! 오! 나이스! 나이스! 오케이! 중보! 나이스. 신화도전 가능. 하물며 있는. 오! 이번 것도 뭐야? 이번 것도 빨라! 야, 이번 것도 빨라. 이번 것도 빨랐다. 아, 까비. 오! 야, 또 전설! 또 전설! 또 전설! 나이스. 오늘 뭔 일이야? 아, 쌍전설 일단. 와, 오늘 무슨 일이냐, 진짜. 야, 이거 또 왔다, 또 왔다, 또 왔다, 또 왔다! 야, 무슨 일이냐, 오늘? 아, 꺼졌다. 오케이. 야, 이거면 만족해. 오늘은 뒤에 가서 주저가지 않겠습니다. 영웅 네 번 합성해서 두 개가 전설이 나왔습니다. 느낌 좋습니다. 덤덤하게 가겠습니다. 하늘이여 이런 나를 봐주소. 하늘이여 제발 오트째 육트째입니다. 제발. 말도 안 된다고.
하... 괜찮아. 근데 잘 알아야 돼 형들. 다음 거에도 신화도전 또 가능해. 자, 이거 다음 주 다음 주 여기서 뽑습니다. 아, 이걸 다 열어야 되는 거야? 좋아. 오우 좋아. 어우 좋아. 공격력 어, 치명타죽 좋아. 와우! 나이스! 뭔가 잘 풀리는 것 같아 지금. 아, 사십이 레벨 되면 어찌됐든 끝난다 이거지? 얘는 좀 실패를 많이 하네. 사십이 레벨 되면 끝난다 이거지 이게 어찌됐든. 아, 한 번 남았다. 오케이! 얘 이러면 졸업이잖아. 이거 이러면 졸업이잖아, 그지? 졸업이지? 이러면 졸업이잖아. 이게 왜 주작이야 이게? 다 이렇게 뜨는 거잖아. 뭘, 씨. 형 바본지 아냐? 그럼 나 일단 부스는 졸업했다 나는. 아, 이러면 초기화지. 내가 볼 때 이십팔 렙 이전에 두 번 실패하면 이건 끝이야. 이건 초기화지 뭐. 뒤도 보지 마. 뒤도 보지 마 이런 거. 어려운 거 맞네. 말이 안 됐던 거였구나 내가. 근데 옵션 수치를 봐봐. 얘가 존나 좋아. 자, 일단 이걸로 쓰게, 쓰도록 하겠습니다. 왜냐면 이거 예측연산 모듈 강화 키트를 더 이상 만들 수가 없기 때문에 오늘 퓨전 리액터 삼십오 찍은 거 일단 만족해야 될 것 같고, 암호확장 패널은 뭐 십칠 번에 일 실패니까 계속 도전할 만하고 이거는. 근데 좀, 아, 너무 뭔가 뭔가 막 아쉬운 느낌 알죠 형들? 야, 이게 사십일을 너무 쉽게 뛰었나 보다. 너무 쉽게 뛰어서 그런 거지.